지렁이 시체 치우는 사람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봄비가 내린 다음날 아침 출근길이었다. 서울 동작동 이수 사거리에서 동작역으로 가는 여행길에서 중년 부인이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니면서 지렁이 시체를 치우고 있었다. 빗물을 따라 인도에 나왔다가 지나가는 행인들의 발길에 영문도 모른 채 무참히 밟혀 죽은 지렁이였다. 그 중년 부인은 출근길에 흉측하게 죽은 지렁이 시체를 치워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상쾌한 마음으로 그 길을 다니게 하고 싶어서 그랬을 것이다. 작은 마음이지만 나에게는 참으로 큰 마음으로 다가왔다. 그 중년 부인의 행동이 나를 행복하게 한다. 지렁이가 비가 오면 이제 기어 나오는데요. 왜 기어 나온지 아십니까? 저는 좋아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지렁이들은 비가 오면 그 땅 속에서 숨을 쉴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지렁이는 살려고 이제 기어 나왔다가 사람의 발길에 밟혀서 죽은 거지요. 그 중년 부인은 지렁이를 많이 싫어하는 사람일 겁니다. 낚시 좋아하는 저도 지렁이가 징그러운데 더군다나 밟혀 죽은 지렁이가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주머니는 그 보기 흉측한 지렁이 시체를 치운 겁니다. 내 남편이 이 길로 다니니까, 내 아들, 딸이 이 길로 다니니까 치운 게 아니라 그 길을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상쾌한 기분으로 다니라고 치운 거겠죠. 이처럼 세상은 자기 자리에서 그렇게 남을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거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찾아보십시다. 꼭 정치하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바꾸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거 하나, 내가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보고 또 작은 거지만 실천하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렁이 시체를 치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